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찾아가는 방송 한중일 채널입니다. 어, 소상공인들을 살리자. 오늘은 사하구에 나왔습니다. 제가 중국 술을 배달을 하는데요. 오늘 이 집에 술을 두 박스 갖다 달라 해가지고 중국 술을 갖다 주면서 이 집 소개를 좀 하려고 합니다. 저 간판 보니까 양고기라고 되어 있네요. 양고기, 예, 양고기 하루구이 집입니다. 자, 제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아, 지금 시간이 세 시 조금 넘었는데요. 어, 뭐 내일부터 공휴일이다 보니까 손님들이 낮에부터 한잔하고 계시네요. 아주 뭐 냄새가 너무 좋습니다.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분위기 좋네. 아, 이 양고기 지금 먹는 지단이지요. 지단. 아, 저단이랍니까? 저란. 아, 야, 이걸 찍어 먹어야 돼요, 양고기는. 아, 맛있겠다. 이렇게 이제 손님들이 이 야채도 이렇게, 어, 직접 또 담아 먹을 수도 있고, 어, 준비가 잘 되어 있네요. 아, 좋습니다. 예, 예. 잔치집 비슷해요. 잔치집 같은 분위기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가게가, 가게가 생명력이 있네, 그냥. 입이 쫙 당기는데요. 아, 이게 숯이 중요하거든요. 이거는 숯입니까? 아, 그러네. 참숯이네. 아, 그래요. 참숯으로 해야 되지. 그, 우리 연탄 피울 때 번개탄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아, 오늘 양고기, 이 양고기는 저 뭡니까? 통, 갈비, 갈비다.
이건 양갈비.
양갈비다, 그죠? 양갈비다.
램, 램.
야,
어린, 어린, 어린 양이요.
먹음직스럽게 보이는 어린, 어린 양갈비.
램, 램.
예, 예. 아, 그렇습니다. 연기가 무릉무릉 나는 게. 야, 양갈, 갈비인데 이게 어린 양이다, 그죠?
어린요.
예, 어린 양. 예. 어. 음.
근데 돼지고기도 어린 암돼지가 맛있듯이.
예. <laughs> 맞습니다. 음. 음, 야. 어린 양고기, 갈비. 어린 양갈비, 그죠? 어린 양갈비. 맛있겠다. 음. 음. 제가 한 잔 올릴게요. 먼저 올릴게요.
제가 먼저
제가 먼저 올리겠습니다. <laughs> 제가 먼저 올리겠습니다. 예. 한 손으로 제가 올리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유. 예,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이래 받겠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맛있겠어요. 양갈비하고 국수하고는 천생연분이지. 응?
음. 음, 정말 맛있겠다, 이거. 아, 이거 맛있네요. 사장님, 한잔 주고 한번 잡숴보겠습니다. 아, 정말 좋네. 부드럽지? <laughs> 고기 한번 잡숴. 끝내준다. 음. 오늘 두 병 가져도 모자라겠는데. 이 분위기로서는. 분위기. 음. 됐습니까? 이야, 정말 고기도 좋고. 그 안주 안 묻어, 이거 뭐. 쑥 넘어가네. 너무 부드럽네. 삼십팔 도인데도 너무 부드러워요. 저 원래 술 못하는 사람이에요. 야, 참. 맛있습니다. 양고기 한번 볼까? <laughs> 고기가. 음. 음. 확 녹네, 그냥. <laughs> 맛있습니다. 음. 끝내줍니다. 땡! 아, 사장님. 벌써 한 잔 다 드셨습니까? 어떤 느낌 어때요? 좋죠?
아유, 깔끔합니다.
사장님 앞으로 소주 드시지 마이소. 저는 이 술만 먹습니다.
아, 예. 예, 깔끔합니다.
<laughs> 정말 술 좋아요. 양고기하고는 너무 잘 어울립니다. 아,
어, 모델료는 안 줍니까?
아, 맛있겠다.
응.
예? 아, 모델료 드립니다. 아까 소주 두 잔 드렸다 아닙니까? <laughs> 소주가 아니고 국수주 두 잔 드렸다.
그렇습니까?
예. 아,
아, 깔끔하고 좋습니다.
예, 정말 좋아요. 예, 정말. 이 술 찾는데 제가 중국에서 오 년 걸렸어요.
아, 예.
가성비, 맛, 뭐, 품질까지 다 찾아가지고. 음. 사장님, 고기 너무 맛있습니다. 예, 예. 어디서? 같이 한잔 합시다. 예, 예. 예, 그래요. 예.
좀 일이 많아가지고.
예, 그렇죠. 음. 단골 많겠습니다. 음식도 깔끔하고 맛있어서 단골 많겠어요. 예, 예. 우리 요 근방에도 저기 명지하고 하단에 우리 회원들이 많이 있거든요. 몰라서 모르겠다, 이 집에. 소개하면은. 예, 예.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또 국수점으로 일부러 또 옵니다. 매니아들이 많이 가지고. 예.
예. 아이고, 오늘 뭐 양고기 다 먹고 나서 마지막 카레 또 이래가지고 새우도 서비스 주고. 아, 이게 별명, 별명입니까? 아, 예. 야, 이 집에 손님 많네. 아, 저희 막 드시고. 오늘 막 국수주 막 담으니 뭐 손님 엄청 많네.
우리 술 드세요 하면서 오면 다 놔두고.